기본적으로 그 팀이랑은 협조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아니, 늦어지는 걸 매번 저희 탓으로 돌리더라고요.
아, 솔직히 그 같이 진행하기가 좀 힘듭니다. 네.
그래. 얘기나 한 번 더 해보지 뭐. 아, 예, 최 팀장님, 안녕하세요. 예, 스마트 차돌이 앱 관련해갖고 전화 드렸습니다.
네, 무슨 일이신데요?
아니, 그게 그 요즘 부서 간에 그 협조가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요. 예.
협조가 안 돼요? 구체적으로 무슨 협조요?
아니, 뭐 그 구체적이란 뭐 그런 단어보단요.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끼리 얘기가 조금 이렇게 나오고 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희랑 문제라기보단 그쪽 부서 내에서 의견 정리가 잘 안 되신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저희 쪽에 문제점이 있다면 명확하게 정리해서 전달 주세요. 애매하게 말씀하시지 마시고.
아니, 그러니까 제 말은요. 그러니까 팀장끼리 대화로 좀 풀어보는 게 어떨까라는. 여보세요? 최 팀장님? 최 팀장님? 아... 아니, 도대체 대화를 하자면 왜 대화를 안 해? 아니, 대화를 안 해서 어떻게 회사 일이 되냐고!
그렇게 소리만 지르면 해결이 되나? 냉정해져야 답을 찾죠.
핸드폰 안 꺼진 거야?
감화력을 갖춰야 스페셜리스트가 된다.
아, 핸드폰이 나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.
전 라플 에이아이 카운슬러로 회사 속 어디에나 살고 있죠. 복잡하게 얽힌 매듭을 대충대충 풀려 하면 오히려 더 꼬이게 돼요.
아, 그렇구나.
진정한 업무의 프로라면 모두의 의견을 정리하고 남의 입장에도 귀 기울이는 여유를 가져야 하죠. 잘 들어요. 감화력을 갖춰야 스페셜리스트가 된다. Understand?
감화력. Understand. 여러분, 현재 스마트 차돌이 앱 관련해서 진행 상황, 애로사항, 그리고 발전 방향 각자 정리해서 저한테 갖다 주세요. 자, 이번에 가서 깔끔하게 결론 짓고 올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저희야 더 감사하죠. 아, 네, 감사합니다. 팀장님, 완전 달라졌는데요?
말 못했던 오해가 풀리니까 서로 대화하기가 너무 편해졌어요.
팀장님, 응? 스마트 차돌이 앱 협조 상황 완전 스마트하게 진행 중입니다.
그거 잘 됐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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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
금융을 바꾸는 금융밖 아이디어. 라이프 플러스 한화 손해보험.
오늘 퇴근해! 난 야근해!